국내 최대 규모의 창농 귀농 박람회 중 하나인 에이팜쇼가 지난 8월 29일부터 31일까지 서울 aT센터에서 열렸습니다. K-농업의 힘, 우리가 키운다를 주제로 진행된 이번 박람회에선 350개 부스가 마련돼 우리 농업의 저력을 한껏 뽐냈는데요. 특히 인공지능과 로봇, 스마트팜 등 첨단 기술이 접목된 농업 혁신 사례들을 소개하는 AI 스마트 농업관은 많은 관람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유민울 기자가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바구니를 실은 AI 농기계가 천천히 움직입니다. 사람의 음성을 인식해 스스로 이동하는 이 운반 로봇은 스마트 농업의 미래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처럼 농업의 새로운 가능성을 체험할 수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창농 귀농 박람회 에이팜쇼가 29일부터 사흘간 서울 서초구 aT센터에서 열렸습니다. 개막식에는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과 강호동 농협중앙회장, 정의용 국민의힘 의원 등 각계 주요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김용범 정책실장은 이재명 대통령의 축하 메시지를 전하며 에이팜쇼가 농업과 농촌의 미래를 여는 출발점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농업과 농촌이 대한민국 미래 산업의 중심축으로 커나갈 수 있도록 든든히 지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람회 개막을 축하드리며 농촌에 대한 여러분의 각별한 애정과 응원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꾸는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역대 최대 최다 규모로 진행되는 이번 박람회에선 350개 부스가 마련돼 세계 시장 개방에 대응한 우리 농식품의 다양한 사례가 소개됐습니다.
다양한 지역에서 이런저런 행사라든가 뭐 진행하는 사업 같은 것도 알 수 있어서 좀 좋은 계기가 됐었고, 전체적으로 그냥 아, 요 회사는 이런 거 마련한다, 저 회사는 이런 거 한다, 그런 것들을 좀 한눈에 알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어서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 AI 스마트 농업관에서는 인공지능과 로봇, 스마트팜 등 다양한 첨단 기술이 접목된 농업혁신 사례들이 선보였습니다. 귀농 귀촌 관련 섹션에서는 청년 귀농인들이 자신들의 경험담을 직접 공유하는 강연도 이뤄졌습니다. 또 지역 소멸 위기를 극복한 청년마을의 사례가 참관객에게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지원 사업, 지원 정책 이런 걸 다 깨고 있으니까 저희가 이제 오래 보면 한 10년 정도 계속 컨설팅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귀농인들을 대상으로 또 저희도 이제 귀농교육도 직접 하고 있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귀농에 관한 모든 정보들을 이제 맞춤형으로 이제 제공해 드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외에도 전통주 장인의 안내로 직접 전통주를 만들어보는 원데이 클래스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들이 준비돼 관람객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일단 에이팜쇼라는 그 행사에 처음 참여하다 보니까 이제 농업이나 이런 관련해서 이제 관계자들이 많이 오실 건데 저희 같은 경우에도 막걸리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좀 도움도 되고 뭐 다양한 바이어들도 만나고 그런 기회로 삼고 싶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농촌의 새로운 미래를 보여주는 2025 에이팜쇼. 창농과 귀농을 준비하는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방향을 제시해줄 것으로 기대가 모입니다. NBS 유민울입니다.